안녕하세요. 김학재 변호사입니다. 부동산은 비소유였습니다. A는 임차할 아파트를 찾고 있었는데요. A는 B와 사이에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고 단지 문자 메시지로만 대강의 계약 내용들을 공유했습니다. A는 B에게 3천만 원을 가계약금으로 보냈죠. 가계약금 항상 문제가 되는데요. A는 위 가계약을 파기했습니다. 그리고 B에게 3천만 원 부당이득을 요구했죠. 반면에 B는 가계약금을 몰취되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런 경우 굉장히 많은데요. 그냥 대강의 계약 적어놓고 가계약금 넣은 다음에 아니 그냥 가계 안 할 거니까 가계약금 돌려줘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아니야 계약금 이거 몰취됐어 이렇게 주장하기도 하죠. 이럴 경우에 누가 맞을까요? 어떤 말이 맞을까요? 대법원은 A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가계약금에 관해서 해약금 약정이 있었음이 명백하게 인정되어야만 가계약금을 몰취할 수 있다는 견해인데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가계약금에 대해서 해약금 약정, 그러니까 만약에 해약을 하려면 가계약금 몰취된다 이런 내용이 그 문구에 들어가야 된다고 하는데요.